자, 이번 시간에는 목련 할 건데요. 사실 이거 앞에 영상 하나 찍었다가 새로 찍는 거예요. 자, 보면은 그 목련 많으니까 목련부터 보셔야 돼요. 자, 이제 그 봉우리 되는 것부터 할게요. 약간은 그냥 전체를 다 했는데 새롭게 합니다. 그냥 요런 모양이 나와요. 이것도 뭐 약간 그 기법에 따라 다르지만은 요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여기에 이런 날개가 생겼어요. 이렇게 받침.
아, 네.
네, 이렇게 생겼죠? 네, 여기서 이렇게. 이건 좀 이따가 할 때 색을 한번 쓸게요. 이것도 이제 크고 작고 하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, 자, 그 다음에 이 전체로 하지 말고 먹을 좀 타세요. 이렇게 좀 확 죽여, 색을. 한 번 더 먹 타서. 그 다음에 이렇게 V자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이런 모양으로. 네. 그리고 나서 다른 거 하나 좀 줘보세요. 여기에 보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두지 마시고 안에서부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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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걸 이렇게 다루시면 돼요. 이건 봉우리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다음에 이제 문이나 할 때 이게 좀 붓 빨고 이러는 걸 굉장히 번거로워 하시잖아요. 근데 이걸 잘해야 돼요, 사실. 이게 어려워요. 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좀 커지면 요게 여기서 탁 터지면서, 그래서 여기를 뭐 이렇게 살짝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. 좀 이렇게 바짝 붙여서 이렇게. 처음에는 그냥 이 정도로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 정도로 하시고, 이쪽에 하나 더 할까요? 여기다 하나 더 이렇게 넣어도 돼요. 그럼 이제 순서대로 쭉 올게요. 자, 물을 많이 제거하는 게 좋아요. 너무 흥건하면은 할 때 별로 안 좋아. 보통 위에는 넓고 아래가 좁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좁아지게, 이렇게 좁아지게 여기 이제 피기 시작해요. 그래서 이게 뒤에 이렇게 가는 것처럼 보여요.
그리고 아까 이쪽에 했죠? 이쪽에 하나 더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완전히 피기 전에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앞에서 정면에서 이렇게 볼 때는 그런데 이렇게 달아도 되는데 여기서는 안 달을게요. 이거는 이제 기법이니까 이게 모양은 나중에 그 목련 핀 거를 보시고서 그걸 참고해서 내가 그리시면 돼요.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리시고, 그러면 이렇게 그 봉우리 졌던 게 벌어지면서 넓어지잖아요. 네, 조금 넓게 할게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서 좀 좁게 이렇게 해주고, 자, 그러면 얘가 이렇게 들어와요. 이쪽에 이렇게 되면은 하나 더 이렇게 넣으면은 얘가 한쪽이 벌어진 것 같이 되죠. 연꽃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냥 느낌 자체가. 이렇게 하나 더 할게요. 이 정도로 하면은 이제 벌어진 거예요. 중간에 하나씩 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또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그 꽃이파리까지 다 세면 좋은데 사실 좀 높이 있잖아요. 네, 그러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내 느낌 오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내 느낌 오는 대로. 자, 이건 더 이렇게 빼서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위에서 본 모양도 할 수 있어요. 위에서 본 모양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나중에 그 가지 이렇게 하나 다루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도 아까 우리 색 한번 썼잖아요. 이걸로 살짝 이렇게 표시 이렇게 해 놓으셔도 돼요. 여기는 뭐 술 달아, 이렇게 털 같은 거 달아도 되고 안 달아도 되고. 그리고 이제 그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은 그냥 이렇게 그 하얗게 두는 것도 있지만은 너무 진하지 않게 해서 옅게 해서 나중에 여기 라인을 살짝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어요.
네.
이렇게 살짝만. 그러면은 여기 확 두드러져 보여요. 근데 굉장히 옅은 색으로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하시는 게 좋아요.
이건 겹친 건가 이거?
아니 이제 이건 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넘어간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예. 네.